누구나 가슴에 저마다의 불꽃을 품고 산다. 덧없이 흘러간 긴 세월에도 사그라들지 않는 불씨. 뜨거운 가슴의 울림을 따라 길을 나선다. 은빛 용이 머무는 풍경 속으로.
아, 형님, 바로 정면에 있네요. 옥룡설산. 대단합니다.
중국의 남서쪽 국경에 닿아 있는 윈난성. 중국 소수민족 가운데 3분의 1이 모여 살고 있는 다채로움의 땅이다. 이곳은 윈난성 북부의 리장시. 해발 2400m대에 자리한 고원도시다. 일찍이 중국의 차와 티베트의 말이 오갔던 차마고도의 시작점이기도 하다.
야, 여기가 그래도 이게 800년 된 도시래, 800년.
아, 예.
장터 있듯이 모여가지고 물물 교환하고 차도 마시고.
예, 예. 차도 팔고, 말도 팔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쭉 저쪽으로 가게 되면은 실크로드가 형성이 되겠지.
이 다리가 500년 전에 건설된 그런 다리랍니다.
아, 예.
그리고 이 물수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설산에서 내려오는 그런 물이고요. 그래서 하여튼 여기 리장시는 보면은 이 골목마다 수로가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동방의 베니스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답니다.
베니스. 예.
네네.
너무 이쁘네. 여기도 그렇고. 오늘부터 재경수성 동문 산악회 인원들이 같이 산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재경수성 산악회는 1회 선배님부터 시작해서 37회까지의 200여 명에 대한 인원이 있고요. 오늘은 그중에 13회 선배님하고 13회 선배님부터 29회 선배님까지 총 19명이 산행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학창시절의 인연이 이제껏 이어져 온 건 선배 후배 할 것 없이 가슴에 산을 품은 마음들이 꼭 닮았기 때문이다. 히말라야 산맥이 흩뿌린 해발 5000m대의 고봉들과 마주하는 이번 여정. 산에서 추억을 쌓고 산에서 우정을 다져온 일행에게 더없이 특별할 수밖에 없을 터다.
이토록 깊은 물길을 본 적이 있었던가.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협곡 가운데 하나인 후타오샤가 일행을 맞는다. 가느다란 물길이 16km나 이어지는데 그 폭이 어찌나 좁은지 호랑이가 단숨에 뛰어넘었다는 옛 이야기가 전해진다.
이건 물소리가 엄청 커요.
호랭이가 저 뛰어넘었다는 포도석입니다. 저게 포도석. 호랭이가 뛰어넘었다는 거. <laughs> 아, 바위가 크네요.
그래서 뭐, 이 정도 거리면 호랑이가 충분하게 뛰어넘을 만한 폭이 되겠어요.
네. 그렇게 너무
<laughs>
바위 절벽에 메아리치는 우렁찬 물소리. 마치 전설 속 호랑이의 포효가 들리는 듯하다.
云南省丽江市虎跳峡是以前茶马古道的一部分。一年来徒步旅游的人大概有8000到1万人。徒步最好的季节是3月份到6月份，还有9月份到12月份，这个季节来徒步是最好的选择。
자, 재경수성산악회 여러분들 서울에서 먼 곳까지 오셨는데 모교의 이름이 빛나도록 멋진 산행을 기대합니다. 끝까지 안전산행 해주셔서 인생에 영원히 남는 추억의 한 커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출발 전에 오늘 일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산행은요, 한 3시간 정도에서 이제 사막 객잔에서 마칠 거고요. 내일은 한 6시간 정도를 이용해서 중호덥의 장선생 객잔에서 우리 산행을 마칠 겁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함께 한다는 점에서 다른 모임하고는 다른 것 같습니다. 그 옛 학창 시절의 추억을 같이 공유하고 그리고 여태까지 함께 해온 15년이 있듯이 또한 앞으로 15년을 함께 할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낯선 길에 대한 설렘과 눈선 풍경에 대한 기대를 안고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한다. 구불구불 산 허리에 흐르는 오솔길을 따라간다. 그 위에 점점이 앉은 마을과 마을을 잇는 길이다. 먼 옛날 중원 세력에 밀려 이 척박한 땅까지 숨어들 수밖에 없었던 소수민족의 애환이 깃든 길이기도 하다. 이 유구한 역사책 위에 일행의 두 발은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더 씌워가게 될까.
자, 여기가 포도엽 중에 제일 힘든 코스 28밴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말로 28구비, 해발에 2650m 정도. 하여튼 쉬어가면서 올라가 보세요.
높네. 첫 번째 밴드입니까, 이게? 첫 번째 밴드예요.
굽이굽이 28번이나 방향을 바꾼다고 해서 28밴드. 길은 갈지자를 겹겹이 쌓으며 초반부터 사정없이 올라챈다. 고운 햇살에 어루만짐이 없었더라면, 바람에 열렬한 환영이 없었더라면 수도 없이 주저앉고 싶은 길.
아, 바람 시원하네. 어? 이렇게 우리가 반나절 올라오기도 이렇게 힘이 들었는데, 옛날 그 차를 말에다 태우고 이걸 무역을 하겠다고 실크로드를 찾아 나선 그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거 대단합니다.
대단하지?
야, 이렇게 저 가방 하나 메고 가는데도 힘드는데 그 옛날에 짐도 많이 싣고 왔을 거 아니에요?
많이 싫었겠지.
예, 아.
아이고.
인정사정 없이 내달리던 길이 기울기를 줄이기 시작한다. 어느새 28밴드의 최고 지점. 길이 그토록 서둘렀던 이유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다.
이야, 여기 오니까 또 틀리네.
많이 틀린다?
어? 밑에 조심하세요, 형님. 좌측으로 보세요, 좌측. 이야, 대단하다.
야, 대단하네.
아, 대단해. 아, 멋지다.
파노라마다, 파노라마.
강강한 어깨를 맞대고 앉은 13봉우리. 이름 뜻대로 거대한 옥빛 용 한 마리가 위용을 뽐내고 있다.
우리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시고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쪽은 우리 하파설산 쪽입니다.
하파설산이요.
하파설산.
예, 하파설산.
예, 하파설산 쪽으로 해가지고 쭉 가시는 거고, 저 맞은편에 보시면 지금 저쪽에 옥룡설산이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가운데로 지금 저희 금사강이 쭉 찔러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옥룡설산은 어저께도 많이 봤. 이게 양자강의 원줄이라며요.
그래서 예.
어, 음.
양자강의 상류가 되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한 2억만 년 전에는 여기가 전부 다 바닷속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각의 변동으로 인해서 이게 땅이 솟아오르고 하면서 원래 산이 하나가 됐던 게 또 쪼개지면서 이런 협곡이 생기게 된 겁니다.
아, 어, 음,
땅이 솟고 또 갈라지고 그 헤아릴 수 없이 긴 시간에서 우리네 삶은 한낱 점에 불과할 터. 삶의 소중한 시간들을 너무 아둥바둥 보내온 건 아닌지. 억겁의 무늬를 따라 걷다 보니 비로소 마음의 여유가 스며든다.
자, 형님들, 우리가 참 세상 말로 떠나서 이렇게 우리만의 노린 시간을 가지니까 너무나 행복해요. 네?
그렇지.
참
산에 다니는 것도 마라톤 뛰듯이 무아지경에 빠지는 시간이 많아. 이게 쭉 가다 보면은. 아휴, 사람 발길이 무섭긴 무섭네. 한 발짝 한 발짝. 응?
힘드네.
Very nice view.
Very beautiful.
And from Korea.
Where do you come from? Yeah, Korea, Seoul or?
Is Seoul, Seoul, Korea.
Okay.
Have you ever seen there?
No, we never were in.
No, no, you never.
Oh, I read a lot of information in Holland. In a book, and then we a travel book, and then we thought it's very beautiful.
Okay.
But the first trap, it was very hard.
Very hard.
The 28 steps. Oh.
28 steps over there.
Oh, yes, it was very hard, yes.
<laughs> Yesterday we did.
Oh, you yesterday.
<laughs> Yes, very nice.
Yes.
It's the way to the one tea and horse and the stop over there and sleeping and food.
Yes. Yeah. And now we are going to run it again.
Okay.
Yes.
좀 부럽죠? 부럽지. 참 저렇게 프리하게 이런데 멋있는 곳을 다닐 수 있다는 게 우리도 부러움을 너무 저 친구들하고 똑같이 지금 행사하는 거야. 응?
산 허리를 유영하던 길이 깎아지른 벼랑에 바짝 다가선다.
조심하세요.
자칫 방심했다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길. 머리 위에 산 하나, 발 아래에 산 하나가 있는 이 땅에선 남은 길이 멀게만 보일지라도 오히려 천천히 걸어야 한다. 마치 우리네 인생길처럼.
네, 내가 산에 다니면서 배운 게 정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항상 나하고 같이 그 계곡에 흘러가는 물처럼 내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항상 아름답고 감성적이고 자연의 느낌을 다 같이 동감할 수 있고 난 이런 그 여러분들 산의 친구가 있어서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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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형님.
네.
네. 아유, 형님 말씀 공감하고요. 같이 오게 돼서 진짜 좋았습니다.
It must have been love, but it's over now. It must have been good, but I lost it somehow. It must have been love, but it's over now. It's where the wild flows. It's where the wind blows. No, it must have bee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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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t it's over now.
다음 날 야크가 사는 평원 마오뉴핑에서 길을 이어간다.
아유, 형님 오늘 아주 날씨 좋습니다.
오늘 일정은 우리 목적지까지
네.
편도로 한 4시간 정도 걸립니다. 왕복으로는 한 7시간에서 7시 반 정도.
네.
그리고 지금 현재 해발이 3,500m거든요.
네.
그래서 보통 한 2,700 정도에서 사람이 이 고산증이라는 반응이 올 수가 있어요.
해발 3,500m. 공기 중 산소의 양이 평지보다 70, 80% 정도로 떨어졌다. 이 땅의 사람들에겐 일상적인 행동도 이방인들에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최대한 천천히 걸으며 몸을 산에 맞추어가는 일행. 삶의 고비마다 그랬듯이 묵묵히 함께 걷는 발소리가 큰 위로가 되는 순간이다.
가이드님, 저기 보이는 저 사원은 저게 뭐지요? 저게.
장전불교 사찰이거든요. 연화사라고 합니다.
아, 그래.
그래서 장전불교를 하게 되면 우리 한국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냥 라마교 사찰.
장전불교가 뭐? 아, 라마교.
그래서 중국은 보게 되면 대승불교, 소승불교, 장전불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현지에 사는 여기 그 티베트 민족, 이분들이 숭배를 하고 있는 거 전부 다 이게 장전불교, 어떻게 보면 라마교죠.
네. 네. 아, 네네.
일찍이 이곳에 터를 잡은 나시족은 티베트인처럼 라마교를 믿고 자연을 숭배하는 민족이다.
위룽쉐산은 나시족이 성산으로 여기는 산. 석회암 암석이 잘 부서져 위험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이곳의 사람들이 성스러이 여기는 까닭에 발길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다. 산 하나에 사계절이 있고 십리마다 기후가 다르다는 말이 있을 만큼 변화무쌍한 이곳의 자연. 매 순간 그리고 한평생 산에 기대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연 앞에 두 손을 모으게 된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른다. 민둥산 같은 평원이 끝없이 이어지는가 싶더니 산이 표정을 바꾼다. 우울창창한 삼나무 숲. 해발 3000m를 훌쩍 넘는 고지대에서 산소 한 모금, 그늘 한 자락이 애틋한 일행에게 이보다 값진 선물이 또 있을까.
이거 완전 원시림이네요. 그렇죠?
원시림이죠. 자라는 나무들은 그 자라는 게 굉장히 느려요. 네. 아, 그리고
네, 저런 데도 이끼들이 좀 다 붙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무에 이끼처럼 달려있죠.
네. 네네네.
저걸 기생초라고 해요.
네.
그래서 나무에 매달려서 저렇게 자라고 있는 풀이라 해가지고 기생초라고 하는데, 주로 여기 보게 되면 그 중국 국가 1급 보호동물 금색털 원숭이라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그 원숭이들이 주로 먹는 식물이거든요. 그래서 저 기생초를 보게 되면 하여튼 공기가 1급 수준 정도 아주 맑은 곳에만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산을 오르면서 자연 구경, 사람 구경, 인생 구경을 할 수 있는 것이 몸과 눈과 귀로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것이 산행을 시작하면서 세상 보는 시각에 대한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산악회에 나오면 막내인 경우가 많습니다. 5년, 많게는 10년, 29년 선배님들이 나오셔서 산행을 완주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도 그 나이에 산행을 할 수 있도록 건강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는 각오를 다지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산에서도 삶에서도 끌어주고 밀어주며 한 땀 한 코 함께 엮어온 길. 험난한 도전 앞에서도 늘 망설이지 않았던 것은 산을 닮은 벗들이 곁에 있었기 때문이리라.
아, 만년설이 다 그대로 녹지 않고 그냥.
한없이 까마득했던 설봉우리에 제법 바투 다가선 일행. 2박 3일의 여정에 마침표를 찍는다.
아이고, 멋진 풍경.
아, 도착했습니다. 아유, 가이드님. 오늘 진짜로 고생 많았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한번 안아줘야지.
아유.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산봉우리가 우리 옥룡설산 최고봉, 그 선자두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발은 5,596m. 그래서 2000년도 이전까지만 해도 등반이 가능했는데, 하여튼 사람이 등반하기에는 너무 불합리한 조건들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2000년도 이후부터는 정부에서 그걸 금지를 했습니다.
2박 3일 동안 그래도 무사히 좋은 구경 눈에 잔뜩 담아가시고 정말 무사산행한 거를 정말 제가 선배로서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내년에도 저희들이 열심히 또 발굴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야, 시원하다. 아.
푸르른 추억 한 발, 도타운 우정 한 발, 일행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진다.